분 업무 하시면서 뭐 힘든 점은 없으세요?
힘든 점, 힘든, 힘든 점을 얘기를 하면 방송에 안 나갈 것 같아서.
네, 너무 많나요? 네. 아.
소리 지르시면 그냥 목소리가 크구나? 약간 저 같은 스타일이시구나? 네.
저희는 그냥 오빠 동생 사이예요. 더 이상 묻지 말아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문화관광과 사랑해요.
문화관광과 사랑해요.
안녕하세요, 홍주입니다. 오늘은 저희 직원분들을 모시고 퇴근 운행을 해보기 위해서 지금 유성택시 출발하는 중입니다. 안 그래도 지난번에는 저희 사장님이 타셨는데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말을 많이 못 해가지고
인간이나 이런 걸 좋은 시스템이나 기술이나 이런 거 하는 같이.
네, 오늘은 좀 재밌게 제가 할 수 있도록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어, 많이 기다리실 것 같은데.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여기가 택시인가요?
아,
아, 자, 출발해도 되겠습니까?
네.
네.
네, 그럼 오늘 목적지로 안전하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오.
출발! 출발! 비가 와가지고 먼 길이 될 것 같은데 본인들의 그 개인 캠을 보시고
그쵸, 그쵸.
네.
어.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구청 문화관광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유재욱이라고 합니다.
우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유성구청 문화관광과에서 일을 하고 있는 이은휘라고 합니다.
우후!
감사합니다.
이쁘다! 보세요.
저희가 엠지를 대표화해서 출연을 하게 된 겁니다. 그런 면모를 보여드릴 수 있을까 싶습니다, 저희가.
그
재욱주사님은 이미 너무 공무원이 되어버렸어.
자, 예.
완전 라떼, 라떼 공무원.
아니, 두 분 공무원 하신 지 얼마나 됐는지 좀.
제가 이제 이천이십 년에 임용이 돼서
음.
네.
사 년 차
어.
음.
지금 재직 중입니다.
헉?
지방행정서기 팔 급.
음.
네. 우리 은희 주사님은?
저는 이천이십이 년 구월 삼십일자로 임용을 받아서 아직 일 년도 안 된 서기보입니다.
네. 아.
파릇파릇한.
서기보.
그 문화관광과에 계신데
네.
네.
어떤 업무 맡고 계세요?
일단 저는 문화예술팀에 지금 속해 있고요.
네. 어우. 네.
저희 팀장님 성함은 권영균 팀장님.
<laughs> 갑자기 팀장님.
너무 좋으신 팀장님이세요. 네.
어,
아, 네. 혹시 시킨 건가요?
아닙니다.
너무 가식적인.
어.
네, 제가 자진해서 우러나와서 지금 노래연습장업, 게임업 관련해서
네.
음, 음.
인허가 하고 있고 문화예술 동아리 지원 사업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어. 아, 뭐, 그럴듯합니다.
음.
네. 아, 우리 은희 주사님은 어떤 음, 업무 하세요?
아, 저는 관광팀에서 어, 그 관광사업 인허가와 그다음에 관광진흥기금이라고 아시나요?
네. 아, 네.
모르시겠죠?
기금, 아, 아세, 아세요? 네.
아니요, 그냥 네라고 <laughs> 해봤습니다.
<laughs> 아, 기금도 담당하고 있고요. 관광 관련된 많은 것들을 하고 있습니다. 유성구 관광 화이팅!
우리 재욱 주사님 하신 업무 중에 노래방 업무가 있잖아요.
네.
노래 연습장이 다른 건가요?
이름은 비슷해서 많은 분들이 헷갈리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 노래방은 말 그대로 좀 쉽게 설명을 해드리자면 유흥업에 해당이 돼 있는 거고, 노래연습장업은 음악산업 진흥에 관한 법률에 명시가 되어 있는 노래연습장
음. 아, 돼 있는 거죠? 네네. 어, 음,
음.
업이에요. 예, 이제 술은 못 팔죠.
음.
노래만, 말 그대로 예, 노래만 부를 수 있는 그런 업무를 맡고 있습니다.
아, 노래만 부를 수 있는 데고. 음. 그 사람들이 보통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요. 다.
맞아요. 사실 저도 몰랐어요.
아, 이 업무 하기 전에는.
예, 이 업무를 맡기 전까지는 자세하게 이렇게 막 다를 거라고는 몰랐습니다.
음. 음. 우리 은희 주사님은 하시는 업무가 우리 유성구에서 굉장히 지금 호응을 얻고 있는 물놀이장.
아, 네네.
어,
네, 요런 거 허가를 해주신다고.
네, 맞습니다. 그런 것도 유원시설업이라고 해서 이제 저희 관광진흥법상에 속해 있는 업종이거든요.
아, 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도 인허가 하는 일을 맡고 있어요.
아, 네.
뭐 관광사업이라고 말하면 좀 편할 것 같은데, 관광사업에 관련된 등록 및 뭐 행정 절차,
안전급여.
총괄적인
아, 행정 절차.
행정 절차 이런 행정 절차, 네, 이런 거.
네네. 그분 업무 하시면서 뭐 힘든 점은 없으세요?
음.
힘든 점, 힘든, 힘든 점을 얘기를 하면 방송에 안 나갈 것 같아서.
네. 너무 많나요? 네. 아, <laughs> 아, 아니요. 저희는 뭐, 네. 알아서 빼드립니다.
이게 아무래도 저랑 은희 주사님이 인허가나 뭐 행정처분도 하고 하는데 거기에 관련해서 좀 간혹가다 살짝 조금 힘든 민원이 있을 때 그때가 좀 힘든 것 같아요.
네. 네.
처음에 막 딱 왔을 때, 어, 이런 말까지 하시나?
음.
막 약간 이런 <laughs> 생각도 들고, 아, 물론 그, 그분도 억울하신 면도
아,
음,
있을 수 있고, 뭐, 답답하신 면도 있겠지만, 그렇게 막 화를 막 내고 하실 때는, 어, 저는 받으면서 약간 손이 막 떨렸어요.
네. 음, 음.
그리고 소리 지르는 분들이 종종 있는데, 많이 놀릴 때가 많아요.
좀, 음, 그런 이제 좀 뭐 안 좋은 당연히 민원인 분들은 이제 좀 있으시겠지만
예.
네네.
그런 거에도 또 적응을 해 가시는 거군요.
물론입니다. 거의 적응을 했어요, 이제.
아, 진짜요?
웬만한 데시벨엔 심장도 안 뛰고.
아,
예.
소리 지르시면 그냥 목소리가 크구나? 약간, 저 같은 스타일이시구나?
그렇다고 모든 민원인 분들이 다 그런
아, 네, 그렇게.
맞아.
거는 아니라는 거.
그렇죠.
예.
네네네. 흔히 엠지 공무원이라고 해요. 요즘 뭐
네.
네.
뉴스에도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공무원은 힘들게 들어왔는데 그만둔다.
<clears throat>
월급 얼마입니까?
저는 제가 그 반토막 나서 들어온 줄 알았어요. 백삼십일만 원도 안 들어왔나?
어,
오, 뭐, 아, 백이십칠만 원이었던 것 같아요. 이십 일까지 일한 만큼만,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약간, 어, 나쁘지 않지?
주급 같은 느낌. 격주로.
이렇게 <laughs> 생각했어요.
어, 그러시구나.
그래.
하지만 그게 월급이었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게 작지만 소중한 나의 월급.
그치.
너무 적긴 해요.
맞아요.
음, 맞아요.
적어요.
네, 사실 뭐,
근데 제 생각에는 그만두시는 분들의 이유가 뭐 월급도, 월급이 적은 것도 이유가 있겠지만
네, 네네.
음,
월급 때문만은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음,
음, 그런 민원인 분들한테 받는 상처를 어떻게 어떻게 치유하고 있는 분들도 있지만 약간 사람에 따라서 다르잖아요.
음, 음,
좀 많이 상처를 받고
그렇죠.
그쵸.
좀 그런 것 때문에 심적으로 힘드셔서 그런 분들도 있는 것 같고, 저도 되게 긍정적인 편인데 막 그런 거 듣고 나면 약간 눈물이 좀 찔끔한다던 걸 약간 이런 게 있거든요.
음, 음.
음,
그런 것도 있고, 그래도 많이 발전했지만 약간은 폐쇄적인 문화?
음, 맞아요.
솔직히 얘기하자.
저희 공무원 조직이 뭔가 이렇게 민원인분들한테 푸시를 받거나 업무하면서 힘든 거를 자가 치유를 해야 된다는 게 사실은
음. 음.
네, 맞아요.
좀,
치유라고는 하지만 어쨌든 약간 겹겹이 조금 조금씩 쌓여가는 것 같아요.
음, 음. 엠지분들은 또 엠지라고 얘기하는 것 자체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거예요.
어, 좀 그런 것 같아요.
엠지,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 행동이 어, 나 방금 좀 엠지인가?
어, 엠지 같았나?
예.
아, 아.
그래서 저희끼리 농담으로 나 방금 되게 엠지 같았지 이렇게 하거든요.
엠지끼리도 엠지를 까는 그런.
어, 어, 맞아.
아, 결국에는 이제 여러 세대들이 겹쳐서 업무를 하니까 또 저희가 조직이 크잖아요.
음,
그럴 때 만약에 스트레스 받고 이러면 어떻게 푸세요?
저는 일단 먹는 걸로 푸는 것 같아요.
음. 어, 먹는 걸로.
네, 먹는 거를.
음. 저는 이제 친구들이랑 노는 걸로 아니면 동료분들이랑 노는 걸로 많이 풀어요.
아, 네. 아, 갑자기 답변을 바꾼다고요?
저 답변을 바, 바꿔도 될까요? 네,
네, 그러면 잠깐 끊어가야 되니까 주사님 한번 끊었다가 가보세요.
네, 네네. 저는 스트레스 받으면 영화 감상을 하는 것 같아요.
어, 이런 거는, 어, 주사님 이런 거는 아닌 것 같아요.
갑자기. 아니, 아,
저는 매주 한 편 영화를, 영화 감상을 하는 것 같아요.
제가 듣기로는 재욱주사님이 진잠 아이돌이라고, 예, 소문이 났었다고 하는데, 우리
그쵸. 그거는 부정할 수 없죠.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재욱주사님이 굉장히 잘생겼거든요.
그렇죠.
진잠돌 아이돌이다 뭐 이런 소문이 있었다는데 그건 누가 낸 소문인가요?
이제 뭐 누구 누구라고 할 거 없이 그냥 동시다발적으로
어머, 어머, 어머.
아, 보는 사람마다 뭐라고 하시던가요?
이렇게 여러 예. 그래서 저는 그냥 어, 재호가 너는 왜 지금 공무원을 하고 있니?
아이돌을 해야지.
오디션 봐야 하는 거 아니니?
어머, 어머, 어머.
아,
약간 뭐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해주셔서 뭐 일단 듣는 이로 하여금은 좀 감사하긴 하지만
아, 네. 네네네.
저는 뭐 연예인의 꿈이 없기 때문에 뭐 일단 듣는 이로 하여금은 좀 감사하긴 하지만
우리 은희 주사님은 베이킹을 이렇게 잘하신다고.
아, 맞습니다.
어 맞아요. 잘해요.
베이킹이 취미예요.
네네네.
네.
그래서 뭐 쿠키나 이런 걸 직접 만드신다면서요?
어. 네네네.
어,
쿠키, 케이크, 뭐 다 만들 수 있습니다.
어, 그런 먹을 걸 계속 사, 싸와서 살이 찔 수밖에 없다.
네. 아, 다 드시니까 항상 어, 너무 많이 갖고 왔나 봐 이렇게 하는데 다 드세요.
음. 그, 아, 그,
정말 감사하게. 심지어 주문을 하세요. <clears throat> 틀을 사주시면서 막 은희야 너는 만들기만 해. 내가 재료는 얼마든지 사줄게.
그렇게 해놓고 저한테 사전 인터뷰하는데 거기 부서원들이 은희 때문에 살이 계속 찐다라고 얘기를 한 건가요?
어, 맞아, 맞아.
어, 아, 그러네요.
사랑의 살이죠.
어, 근데 되게 행복하시겠어요, 다들.
근데 맛있어요, 진짜.
아, 진짜요?
진짜 맛있어요.
어, 저도 다음에 한번 기회 되면 남은 쪼가리라도 조금.
네. 아, 문화관광과로 오시면 됩니다. 은희야 너는 만들기만 해. 내가 재료는 얼마든지 사줄게. 이렇게.
아, 좀 있으면 저희 또 유성 재즈 앤 맥주 페스타.
그쵸.
어, 유재패.
네.
그것도, 예, 유재패.
이것도 문화관광과에서 저희 하잖아요, 주최.
맞습니다. 예.
네.
유성 재즈 and 맥주 페스타
네.
죄송한데
하는 건가요?
네.
이분이 지금
아니 아니 아니야, 이거 보여주면 안 돼.
아, 잠깐만.
이거 제발 이거 한 번만 이것만
뭐, 뭐예요?
아 근데 이거는 아니 그러니까 이거 공 공문이라서 어 공문이라 안 돼.
해도 돼요? 이거 세부 취지 계획. 아, 공문이라. 아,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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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 제목만 이렇게 계획안 이런 것도 뽑아오셨어요. 공부를 하셨어요, 이분.
맞아요.
아,
저 공부했어요.
어.
공부를 접은 게 이게 방송이 이제 끝나고 나간다고 그래가지고
네.
<laughs> 성황리에 마쳤겠네요?
그래서 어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음.
저희 얼마 전에 재즈 페스타 했잖아요.
네네네.
너무 성공적이었어가지고 날씨가 너무 좋았어.
그러니까 사람 너무 많이 왔어. 어, 날씨 좋고 사람도 너무 많이 오고.
어.
아, 진짜 훌륭했습니다.
진짜 예.
아니, 그리고 은희 주사님이 타인한테 감정이입을 잘하셔가지고 그렇게 잘 우신다고.
네. 아,
뭐 마음만 먹으면 수초 안에 눈물을 뿌릴 수 있는 여자다.
아, 지금 울어야 하나요?
아니.
극 F, 극 F.
<laughs> 네. 좀 잘 울어요? 네.
어떻게 보면 감수성이 풍부한
그래가지고 어, 그쵸. 감수성이
어.
거죠.
풍부하고.
근데 최근에 어떤 일 때문에 감정이입을 해보셨는지.
어, 제 일에 많이 우는데 <laughs> 정정할게요. 제 일에 많이 울어요.
아, 아.
아, 네.
어, 가장 최근에 많이 울었던 일은 어, 인사 이동이 최근에 있었어요.
본인? 네. 아, 네네.
이제 저를 많이 아껴주시고 챙겨주셨던 팀장님, 계장님이 가시면서 진짜 엉엉 울었어요.
음. 아.
엉엉.
어.
너무 많이 울어서 이제 모 계장님께서 저한테 <coughs> 거짓 눈물은 그만해라 이렇게 할 정도로 어,
아.
힘들다.
너무 힘들어요. 그리고 특히 그 과에 남겨두고 그분이 이제 나와서 잘 가 이렇게 하시잖아요.
네네.
그 순간이 너무 슬퍼요. 아, 이제 진짜 이별인가 이런.
어. 그렇죠. 저희 그 문화지만 인사이동을 할 때 다 같이 이제 사람을 배달하러 가죠.
어, 맞아요. 어.
그분만 내려다 놓고 와야 될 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음. 그래서 그렇게 엉엉 울고 그분이랑 뭐 어떻게 통화를 하거나 해본 적은 있으신가요?
어, 오늘 가서 연락해야겠네요.
재욱주사님, 여동생이랑 싸우는데 주먹 다짐을
네.
<laughs>
한다는 얘기가 있어요. <laughs> 싸운다고.
철이 없었죠.
어, 어머.
아, 언제, 이게 그럼 언제, 옛날 얘기인가요?
네, 아주 옛날 얘기. 하지만 저도 약간 변명 아닌 변명이, 제 동생도 정당하게 서로 때렸다.
네.
어.
네, 네, 쌍방이다 이건.
아, 쌍방 폭행이다. 이, 아, 진짜요?
지금은 너무 우애가 좋아요. 네.
그러면 이 유튜브를 보고 있는 동생을 위해서 영상 편지 한번.
다솜아, 옛날엔 정말 미안했고 내가 너를 챙겨야 되는데 네가 나를 챙기는 것 같아서 가끔은 미안하기도 하고, 이 영상을 보면 많이 오글거릴 수도 있겠지만 항상 고맙고 나랑 가장 친한 친구 같은 존재인 것 같아요.
음. 아.
정말 이건 진심입니다.
음.
아우, 네. 어우.
한 살 차이밖에 안 나거든요, 동생.
어, 진짜 우애가 좋아 보이네요. 주먹 다짐 한 사람으로 안 보여요.
네.
은희 주사님, 계속 상급자 이름을 부른다고. 뒤에 이름 두 글자만 딱 부른다고.
제가요?
아, 에이 설마.
금시초문입니다.
아주 높은 분들도 그냥 성을
어.
에이 설마.
떼고 부르신다고.
오, 저희 과장님이면 창원, 창원 이렇게 해요? 창원, 창원 이게 루머고요.
네네.
저희 좀 또래 주사님들이 있었어요.
네.
그분들이 먼저 서로 지경지경, 진선, 진선 이렇게 부르고 있었어요. 혹시 나도 이렇게 불러도 되느냐? 이렇게 했더니 당연하지. 우리는 약간 수평 문화를 지향한다. 그래서 헉, 이 사람들 깨어있구나. 그리고 근데 내가 안 따라가 줄 수 없구나 하고.
음,
아.
근데 절대 과장님과 팀장님에게 용덕, 창원, 창원 이렇게는 하지 않았지만
네.
아직은 그 모습은 보지 못했어요. 은희가 하는 거는 기분이 안 나빠요.
어.
네.
아, 그래요?
친, 친근함의 표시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아, 진짜요? 어, 저도 한번 해, 해줘 보세요.
네? 서, 해도 돼요?
네.
성우, 성우.
제가 두 분이 안 계실 때 그
네.
네.
사무실 가서 이런, 이런저런 얘기를 좀 물어봤는데,
아, 음.
네.
두 분 얘기하시면서 되게 착하고 이쁘고 둘 다 어, 뭐 너무 일도 잘하고 싹싹하고 좋다 이렇게 얘기하시는데, 어떻게 사무실에서 누가 좀 잘해주세요?
음, 네. 저희 팀장님, 권영민 팀장님, 심유리 주사님, 유영라 주사님, 최영환 주사님, 명순주 주사님 모두.
네. 네. 이렇게 하고, 네. 네. 좋습니까?
예, 다 좋아요.
하트 날려줬나요?
어.
우리 은희 주사님은요?
저희 팀은 되게 작고 소중한 팀이거든요.
아, 그래.
그래서 팀장님도 물론 많이 도와주시긴 하지만 차석 해림 주사님이거든요.
아, 네. 오혜림 주사님 말씀하시는 거죠?
제일, 예, 제일 얘기 많이 하고 오늘 약간 사무실의 모든 분들과 얘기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시군요.
오늘은 문화팀에 좀 가볼까? 이랬다가 또 오늘 또 체육팀, 시설팀 이렇게 약간. 그래서 어,
약간 분위기 메이커.
음.
그렇죠. 네.
아니,
뭔가에 의미가 없으면 너무 허전할 것 같아.
분위기가 어.
어, 기껏 생각해낸 단어가
<laughs>
허전하다.
허전할 것 같다는 단어입니까?
좀 더 좀 아련하게.
어, 정말 슬플 것 같아요.
아련한, 아, 그
음.
어, 네.
문화관광과 참 일이 많은 것 같아요. 사업이 많고. 근데 그렇지만 이렇게 우리 젊은 주사님들이 으쌰 으쌰 해서 하시니까, 우리 아시죠?
예.
여기 타면 맨날 으쌰 으쌰. 예.
어.
사장님이랑 하는 거 맞죠? 하나, 둘, 셋. 으쌰 으쌰
으쌰, 으쌰. <laughs> 다시 하자.
한번 다시 할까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으쌰, 으쌰.
으쌰 으쌰. 두 분 다 뭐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 부른다.
악성 루머네요.
네.
<laughs>
그런 뭐 루머 아닌 루머가 있던데, 우리 또 유성 택시에 또 백미 하면 네, 택시 노래방 아니겠습니까?
때가, 때가 온 건가요? 어, 혹시 아니면은
오.
네.
듀엣?
오.
오케이, 오케이.
노래방인가요? 노래를 고르고 있으라니요.
나만 원한다 했던 말도 지켜준다던 약속들도 아무렇지 않은 표정으로 버리고 있잖아. 정말 좋았잖아. 행복했었잖아. 가슴 아픈 그런 일들도 견뎌냈던 우리잖아. 제발 그러지 마라. 아직 사랑하는 날 너도 알고 있잖아. 매일 밤 울며 전화하는 날 낯설 만큼 차가운 네 목소리를 들어도 바보처럼 난 너를 못 잊어 이렇게.
오! 잘한다! 다음 노래 준비됐나요?
아, 예, 준비됐습니다.
네네네.
네네.
예. 아.
아.
It's beautiful life. 언제나 널 지켜줄게. It's beautiful life. 내게 기댈 수가 있게. 오, beautiful life. 너의 눈물, 너의 미소도 곁에서 함께 할 수 있도록. 끊어야 돼?
아니, 계속.
It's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미치도록 널 사랑했었던 날. Beautiful life, beautiful day. 너를 잃고 싶지 않아. 추억 속에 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오! 와, 진짜.
부탁이 있어요.
저, 왜 제가 땀이 나고 덥죠?
아, <laughs> 아니, 이렇게 안 시켰는데도 본인이 이 절까지 다 하고. 주사님들 두 분 다 마치 이 노래방 기계가 켜질 때만 기다리는 사람처럼 그렇게 노래를 하시네요.
아. 저희가 좀 스트레스가 많았나 봐요. <laughs>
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털다 보니 이제 서대전 네거리에 드디어
어? 네.
어느덧.
어느덧, 아, 이미 카메라는 하나 나갔습니다. 저희
어,
어,
말을 많이 해.
꺼진 거.
진짜요?
네.
여기 있잖아, 어차피 여기.
음.
네, 여기 두 분 저쪽 잘 안 보셔가지고 지금 그렇게 하면 우리 김미림 주무관님이 싫어하시거든요. 빨리 보고, 양쪽 보고 빨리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
어, 뭐 여기를 봐요.
자, 우리 주사님들 어려운 그 여건 속에도 저희가 도착해 가는데요.
네.
인사말 부탁드립니다.
타게 되어서 구청장님 다음으로 사원 중에서는 처음인 거잖아요.
아, 그쵸.
매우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은희 덕분에 저는 어쩌다 이렇게 끼게 됐지만 색다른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음, 음.
누가 저를 이렇게 영상으로 찍는 건 처음이라 가지고
주인공, 주인공.
아, 네네.
재밌었습니다.
음.
재밌게 잘 타다 갑니다.
어, 이렇게 좋은 기회로 이런 유튜브도 촬영하고 또 홍성호 주사님과 주무관님과 너무 즐거운 시간, 유재욱 주무관님과 너무 즐거운 시간 보내서 행복했고요. 저희 많이 예쁘게 봐주세요. <laughs>
<laughs> 저희가 여기서 한번 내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장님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주사님 비가 많이 오는데 조심해서 가세요.
아, 저희 저기 어, 택시비 내셔야 되니까
저희 택시비! 아, 어? 네, 맞아. 택시비.
아.
택시비 있잖아. 카드 갖고 왔지?
택시비.
<laughs> 재밌다, 재밌다.
현금, 카드! 아니, 진짜 안 갖고 왔어?
재치 있어, 재치 있다.
우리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번 해주세요.
<laughs>
두 번.
저희 유성구청 유튜브 조대꾸알
어떻게 해야 되지? 뭐, 어머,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
부탁드립니다.
조심해서 들어가세요.
저는 꼭 이절, 이절을 부탁.
네, 어, 트렁크 열어야지.
트렁크 한 번만. 네.
아, 네. 여세요. 기사님.
조심해서 가세요.
쌤, 제발, 제발, 노래는.
진짜 너무 감사해요.
어, 아니요. 저희가 감사하죠.
그것도 알고 있어요. <laughs> 조심해서 가세요.
안녕히 가세요. 네.
네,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네. 어?
아, 맞아, 마이크.
아, 맞다, 마이크, 마이크.